안녕하세요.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임피면 월하리 호원대학교 인근에 위치한 2차선 도로변 위치 좋은 4층 모텔을 소개해 드립니다. 토지 약 244평, 건물 약 159평입니다. 본 매물은 차량으로 임피면 행정복지센터 6분, 군산시청 17분, 익산 KTX역 16분, 동군산 IC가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호원대학교 인근 위치 좋은 모텔로 2차선 도로변과 이면 도로 접한 군산시 임피면 호원대 인근 모텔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807제곱미터 약 244평이고요. 건물은 4층으로 연면적 524.52제곱미터 약 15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숙박시설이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수도는 상수도, 외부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의 평슬라브 지붕, 내부구조는 객실 18개가 있고 안내실과 물탱크실, 주차장 등이 있습니다. 특징은 호원대학교 인근 2차선 도로변 이면 도로 접한 모텔로 군산, 익산, 동군산 IC 교통이 편리하고 4층 건물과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 심야전기 보일러이며 넓은 주차장과 주차는 14대가량 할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3년 8월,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